벌써 게임하기 싫다 나왔고요.
육백오십 맞아 맞아. 그렇지.
실수 없이 가차 없이.
아 힐러 셋이다 얘들아.
삼 힐러.
삼 힐이야.
어 뭐야?
탱커 하나 필요해.
그거 하지 말랬잖아. 육 대 육 할 때.
탱커 셋이야 얘들아. <laughs> 뭐해 씨발.
근데 근데 그 병주랑 근데 병주랑 같은 팀이면
딜딜딜.
그 느낌이 그리울
야 탱커 빨리 어 딜러.
우리 딜러 한 명 없어.
투 알아서 하도록.
사명이 필요한 법이다.
도와줄 수 없어. 충전 중이야.
아니 근데 탱커 피가 너무 없어서 하기가 싫어. 씨.
그래서 둘이잖아 둘.
너 못하는 거야?
아니야.
우리 같은 팀인데 그런 말은 뭐야?
아 그러네.
아 이거 너무 좋아. 꼭 나요.
어.
어 뭐야?
나이스.
누가 간 거야? 아, 코리안 김치가. 어 뭐냐 뭔 딜이냐?
짱잡기.
야호.
아, 딱 없었는데.
오, 윤창현.
나야 나. 나야 나.
F 일.
목표를 포착해.
목표야.
뭐야? 아파?
상대가 너무 프리딜인데 이거.
너무 새끼.
이건 말이 안 되네.
이거 탱커 바꿔야 되는데.
야, 궁 떴다 레전드.
나이스.
What?
아까 개핀데.
아이고.
죽었어.
힐 가능? 힐 가능? 얼굴 아파.
여기서 지금 소리 나냐?
씨발 저거 왜 안 죽노?
에이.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왜 안 죽어? 힐 기능도 있나? 왜 안 죽어?
뭐가 죽지 않았을까요?
이럴 수가. 안 돼.
내가 왔다, 내가 왔다.
아니, 상대 딜량
내가 왔다.
오케이, 죽여.
Somebody help me.
이놈의 새끼, 이리 와. 아니, 어디가, 코김. 그렇지.
아, 이렇게 끌어줄 거 알았지. 어.
역시 라이프 리더.
병, 병주 병주 근데 그 힐러가 딜러보다 두 배 딜러오면 그 문제가 있지 않을까?
야, 어디가, 코김. 거긴 안 돼.
나 없어, 나 끄는 거 없어.
야, 이 새끼야.
<laughs> 살려줘!
쏴줄게, 쏴줄게. 나와, 나와.
이거도 못
아, 저래가지고?
이거 삼팔선이야.
아, 병주 컷?
병주 왜 딜량 천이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아, 여기 다 있는데.
아, 아, 죽었다. 힐러 다 잘렸다. 아, 힐 좀, 나 힐 좀.
원숭이 나왔다. 리퍼 레전드?
레전드?
아, 원숭이 일로와. 이 새끼가?
아유.
따봉숭이 뭔데, 따봉숭이.
Help, help!
태양석 있음, 태양석 있음.
어우씨. 야, 갈각인데.
뭐야, 석양, 석양, 정면. 아, 형이 없어. 가자.
아. 야, 석양 필이야, 석양 필.
아, 근데 성재 딜량 미쳤다.
아니,
야, 어디까지 가?
만이야, 만.
공인 해제 뭐냐?
성재 마님.
만? 아니, 리미터 해제 뭐냐고.
이육공공.
야.
미쳤노.
만딜 뭔데? 만딜 어떻게 넣은 거야?
아니, 진짜 말이 안 된다. 너 저번에 지성이가 너 욕한 거 알아? 성재?
나 성재 A.
성재 에이라고. <laughs> 본인 전.
형제 막 피하는 소리 막 났겠다. 띠디디디디.
야, 근데 레전드다.
아, 성재 진짜 그니까.
어떻게 다 박히냐, 딜이. 탱커 둘 합쳐도 안 되네, 딜이.
아, 나도 존나 존나 때렸는데. 왜 두 배 차이 나지?
확실히 성재 A
지리긴 한다.
많은.
유치장에 잡아 넣어 그냥.
땀이 많은.
실수 없이.
뭐 해야 되냐?
성재자.
뭐 해도 힘들어 보임.
진짜 뭐야.
아니 이 층을
이종준 방향으로 날아오네요.
이 층을 뚫어야 되는데 윈스턴은 딜이 안 나와.
이거 뭐 하라고?
원숭이도 안경이 필요한 줄은 몰랐네.
내가 위에서 끌어내려줄게. 나 낚시 잘해.
왜 이거 어떻게 나냐? 뭐 이게 끝이야?
쉽지 않네.
디, 디, 디.
리퍼 아니구나.
성대만 따라다니.
삑삑.
방금 또왜 저기서.
어.
삑삑. 아, 바스티온 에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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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 새끼 호빵 없는데?
아, 이건 좀.
이거 받았다.
아, 이게 원콤이 안 나가지고.
어.
가자, 가자, 가자.
아, 탱커 하나 죽었다.
가자.
아, 근데 바스티온 그게 뭐야. 조심해야 돼. 갈린다.
오, 나이스.
아, 테카이.
이런 것 때문에
얼굴
Heal, heal, heal.
야, 이 새끼 나 못 잡았어. 야. 피 십이었는데.
어우, 너무 아파, 씨발. 아, 김오시. 아, 아, 힐 밴 씨발. 아호.
어씨.
어, 나 죽었다. 아, 피할 각이 없어, 씨발.
뭐야,
겐지 피적, 피적.
적, 적. 야, 그래도 딜 많이 넣었다.
뭐다. 할만해. 어, 안 할만해.
줄 알았는데 살아있던 거네.
다 죽었어.
어, 뭐야.
아, 이거, 이거, 디바, 디바 깨, 디바 깨.
아.
오케이, 안 돼.
나 게이지 없다, 이제.
오.
어, 디바 깼다.
아, 썼는데.
갈만한데?
밀자, 밀자.
와?
가자, 가자.
디바 깨, 디바 깨졌다.
차가 어떻게 좀 멈추는데?
아, 이거 안 돼? 아, 버그, 씨발. 아니, 이거 왜 안 끌려와?
야, 차마가.
안 돼, 솔져 살려. 그거 태양석 깨, 태양석.
오.
통하네요.
가자 가자 비벼.
한번 떨어져, 떨어져. What?
아우 쉣.
아니 씨발 이거.
오, 가시형.
Regroup regroup regroup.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전방에 적포탑이야.
오.
자,
형이 없음 컷. 가자.
오.
아, 뽕 빠졌다, 뽕 빠졌다.
어.
와우.
이것지.
레이저빔.
아이고.
아니, 택시도 뒤에.
어디쇼?
Help help.
어, 뭐야?
오.
그걸?
그냥 올라가 버리기.
그냥 올라가 버리네.
올라가 버리기.
에헤.
Good.
음.
오.
와, 만 칠천. 압도적이네. 뭐야?
뭐임?
Good, good 딜러. <laughs> 궁 쓴 거네?
저걸 진짜.
갈갈갈갈갈.
갈아 마시기.
다 갈려버렸고.
응?